자, 여러분들 시바이누는 지금 결제로 쓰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ETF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비자랑 마스터카드 이런 것들이 작년에 나왔던 만큼 이게 지금 많이 진전이 됐거든요. 이 내용들을 좀 얘기를 드리면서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 시바이누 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도록 제가 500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진짜 드릴 수 있고 저희가 1년째 하고 있어요. 1년째. 아직 안 받아가신 분들은 무조건 받아가시고, 받아가신 분들은 또 받아갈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새로 코인을 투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투자했는데 돈을 많이 못 벌었다 하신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이 500만 원을 받아서 시바이누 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자, 시바이누를 허용하는 곳은 어디인가? 자, 요즘 이 시바이누만 있으면 원하는 것을 뭐든지 살 수 있는 암호화폐 쇼핑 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사실 이게 우리 일상에 아직 들어온 것은 아니에요. 잘 보시면 시바이누 지지자들, 특히나 이제 커뮤니티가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미래의 결제 방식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가맹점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솔직히 얘기를 드리면. 도지도 영화관의 뭐 체인점에서 쓰였던 적이 있었고, 미국 테슬라도 마찬가지지만 사실 얘네들이 현실적으로 봤을 때 갑자기 막 매장에 들어와서 저 시바이누 코인으로 이 물건 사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그렇게 지금 현실은 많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을 미리미리 예측을 한 고래들은 이미 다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고, 시바이누 재단도 월간 10억 개의 소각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대형기관, 뭐 JP모건, 골드만삭스, 블랙록 투자자들이 매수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투자지원금을 500만 원을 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코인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해봤자 돈을 잃을 확률이 높은데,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내가 어느 정도 물량을 잘 매집만 하게 된다면 이것처럼 안전하게 돈 벌어가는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영상을 멈추고 숫자 1번 써서 8672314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드릴 겁니다. 자, 100% 지원 가능하다라고 얘기 드렸기 때문에 안 받아가신 분들은 빠르게 숫자 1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안 받아가시면 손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초보자분들 무조건 받아가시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게 실생활은 아직 멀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데, 우리가 뭐 시바이누 코인을 사는 이유가 이거 가지고 결제하려고 사는 겁니까? 이거 가지고 뭐 ETF를 투자하려고 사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거는 기관들의 몫이고, 우리는 이 코인 가지고 돈을 벌려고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500만 원을 드리는 거예요. 이걸 받아서 여러분들이 이 코인 가지고 돈을 벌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500을 드리죠. 그러면 이거 가지고 lockup 해제를 이용해 볼 겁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 lockup 해제가 굉장히 잘 먹힙니다. 이거 가지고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딱 예측할 수가 있는데, 자, 시장에 풀리지 않은 물량이 갑자기 시장에 풀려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급락세가 나옵니다. 급락세가. 이거를 피해만 가도 돈을 버는 건데, 사실상 lockup 해제 일주일 정도 전에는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급등. 이걸 세력들이 일부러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 고래들 하는 것처럼 얘네들이 이제 이 고점에서 물량을 떠넘기고 가격을 빼버린단 말이에요. 이거를 아시는 분들, lockup 해제가 언제 되는지 알기 때문에 야, 이거 피해가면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돈을 사실상 벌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연두색 구간을 잘 보시면 여기랑 여기서 lockup 해제가 됐었고 가격이 급락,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전에는 급등, 급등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간다면 돈 벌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예측이 가능하고 지금 이 new schedule이 나왔어요. 그래서 시바이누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했을 때 단기적으로 요렇게 빠질 거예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물량을 딱 정리할 줄 아는 사람이 결국엔 돈을 벌어간다. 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대응 자료집을 드릴 거고, 이게 여러분들 우리가 한 700% 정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500만 원 드린 거, 이거 왜 드리는지 아시겠죠? 이제 이거 가지고 4천만 원 만들고 4천만 원 가지고 2억대 이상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영상 멈추고 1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lockup 일정 날짜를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하실 거는 뭐다? 일주일 전에만 매도, 요거를 목숨처럼 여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8672-3149고 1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매도만 잘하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lockup 일정 공개할 테니 플러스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드릴 테니 이걸 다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1번 써서 보내주시고 제가 지원금 드리는 얘기 좀만 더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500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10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1번을 딱 써서 8672-3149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2025년, 2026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100% 지원 나갈 테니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2025년 중반을 달리고 있는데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2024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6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락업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1000%에서 2000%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5만 퍼센트, 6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으로 lockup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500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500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1번 딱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년 버텨서 419배를 벌었다. 자, 10,000원 투자했을 때 4,190만 원이 되는 거고 100만 원 투자했을 때 4억 1,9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41,800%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1번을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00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